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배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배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지면
예배가 회복되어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인생이 달라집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예배 성공하시고요. 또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복들이 경험되어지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불필요한 고난에 빠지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위험 참 많은 일들이 참 많이 있죠. 꼭 사고 나고 나면 한결같이 얘기하는 게 뭐예요? 안 보였다, 안 들렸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 자동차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볼트로 잘 조여져 있어야 되는데 정비 불량으로 볼트가 네 개 가운데 두 개, 세 개가 풀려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옆차에서 보면 보이는데 자기는 모르고 운전을 하는 경우가 있죠. 아, 또 고속 주행 가운데 앞바퀴가 그렇게 빠지면 큰 사고가 나는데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트럭 같은 경우에는 펑크가 났는데도 펑크가 난 줄 모르고 주행하는 차도 있습니다. 아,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폐기물을 운반하는 큰 차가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차에는 이제 커다란 아주 무거운 집게가 달려 있잖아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 고정이 잘 되어 있어야 되는데 주행 중에 이게 풀려서 흔들거리면 대형 사고가 날 수 있거든요. 혹시 길 가다가 사람이 맞으면 즉사하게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건데 아, 이것을 운전하고 가는데 갑자기 맞은편에서 오던 버스가 계속해서 깜빡, 아, 라이트를 켜고요. 또 클락션을 누르는 겁니다. 도대체 저 버스가 왜 저러지? 그리고 간신히 멈췄습니다. 그래서 내려보니까요, 이 트럭에 이런 집게를 고정하고 있는 핀이 빠져가지고 오면서 사방을 휘젓고 다닌 거예요. 만약 사람이 지나다녔거나 차가 지나가다가 이 집게에 맞았으면 큰 일이 날 뻔했는데 백미러를 통해서 이것이 풀려서 뒤에서 활개를 치고 있는 것을 못 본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인생은 예외 없이 고난에서 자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난이 축복의 통로다라고 하니까 내가 지금 당하는 모든 어려움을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구나 착각할 수 있는데요. 아니에요. 안 좋은 것들이 눈에 안 보여서 불필요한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할 수 있는 고난들, 불필요한 고난은 피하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피할 수 있는 고난이었는데 안 좋은 것을 내가 깨달지 못하고 보지 못해서 어려움 당한 라헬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야곱은 차남이었습니다. 장남의 축복을 빼앗죠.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이 사실을 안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하니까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십 년 동안 살게 되는데 지팡이 하나 가지고 외삼촌 집에 갔지만은 이십 년 동안 부자가 되었습니다. 양과 또 염소가 떼를 이루었습니다.
가족도요, 네 명의 아내를 두었고요. 이제 베냐민을 낳기 전이니까 열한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아주 다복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물질적으로도 굉장히 넉넉해졌습니다. 이때 이제 고향 생각이 나는 거예요. 더군다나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도망 올 때에 베델이라는 곳에서 내가 이곳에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서원 나름대로 서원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지만 외삼촌이 놓아주지를 않죠. 야곱이 축복의 씨앗이라는 것, 복덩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야곱 때문에 우리의 집이 복받은 것을 외삼촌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보내지 않으려고 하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야곱은요, 이때 저때 눈치를 보다가 도망을 가게 되는데 그때가 언제냐? 양털을 깎는 축제일이 있습니다. 그때 양털을 깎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서 삼 일 동안 축제하는데 마침 외삼촌 라반이 하인들을 데리고 이 축제에 참여하게 됩니다. 삼 일 동안 집이 비었어요. 이때다 싶어서 가족들을 데리고 식솔들과 또 자신의 짐승들을 데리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죽으라고 도망가는 겁니다. 하루에 칠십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자녀들을 데리고 짐승을 데리고 하루에 칠십 킬로미터를 달린다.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잡히면 죽기 때문에 하여튼 죽기 살기로 가족들을 데리고 도망을 갑니다. 아, 야곱의 외삼촌 라반이요, 삼 일 만에 집에 돌아왔더니 집이 너무나 썰렁한 거예요. 도망가고 없습니다. 그래서 잡으러 추격을 하게 되죠. 칠 일 동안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달리게 됩니다. 사백팔십 킬로미터면 서울에서 부산 정도까지 되나요? 야곱을 잡기 위해서 또 죽기 살기로 쫓아를 오게 됩니다. 칠 일 만에 만나게 되는데 만나기 바로 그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나타나셨죠. 그래서 너 야곱 건들지 마. 야곱은 내 거야. 절대로 손대지 마라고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시죠. 그래서 라반의 마음 가운데 야곱을 잡아 죽이고 싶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경고하셨기 때문에 어쩌지 못합니다. 만났을 때 그의 속 마음은 숨기고 네가 어, 나한테 인사도 하지 않고 가니까 너무나 서운해서 내가 따라왔다. 혹시 우리 집에 있는 드라빔 훔쳐갔느냐, 그것만 돌려다오 라고 하면서 이제 작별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말씀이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 나오는데요. 라헬은 드라빔을 훔쳤습니다. 이것이 나쁜 것인지 깨달지 못하고 이것이 안 좋은 것인지 눈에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놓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아멘.
아멘.
어, 라반에게서 드라빔은 자기 집의 수호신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렸으니까 찾으려고 합니다. 분명히 내 딸 라헬이 야곱이 훔쳐갔다. 심정은 있는데 지금 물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온 텐트를 다 뒤지지만 그것을 찾을 수 없습니다. 결국 돌아가게 되죠. 드디어 이 드라빔은요, 라헬의 것이 되었습니다. 도적질한 것이죠. 훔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쁜 것인지 라헬은 깨달지를 못합니다. 이후에 이것 때문에 야곱의 집에 안 좋은 일들이 줄지어 일어나게 됩니다. 야곱의 딸이요 성폭행을 당하게 됩니다. 이 일 때문에 형제들이 혈기 분노를 쏟아서 살인죄를, 집단 살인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또 세겜 사람들이 야곱의 집을 죽이려고 하니까 또 밤에 도망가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라헬은요, 두 번째 아들 베냐민을 길거리에서 낳다가 죽게 됩니다. 라헬에게는요, 안 좋은 것이 계속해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안 좋은 것을 지니고 있다가 결국 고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 좋은 것은 눈에 바로바로 보여야 됩니다.
아멘.
깨달아져야 됩니다.
아멘.
안 좋은 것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요, 깨달아지지 않으면요, 불필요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라헬에게 보이지 않은 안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안 좋은 물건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드라빔이 뭐예요? 아, 일종의 가죽 수호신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입니다. 뭐 은이나 아니면 철, 또 나무로 만들었는데요. 크기도 다양합니다. 작은 것도 있고요, 큰 것도 있습니다. 사람 크기만한 것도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이때 미갈이 침대에다가 다윗 대신 뭔가를 커다란 것을 집어넣고 다윗처럼 가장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피신시키고 나서 사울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이불을 들켜보니까 그 안에 있던 것이 드라빔이었다. 사람만한 드라빔도 있다는 것입니다. 드라빔은요, 농사의 신입니다. 농사가 잘 되게 해달라고 집에다가 모셔놓고 비는 우상입니다. 이건 가증한 물건이죠. 솔로몬이 잠언서에서 말하기를 까닭 없는 저주는 이르지 아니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 없는 고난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뭐냐? 우상숭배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싫어하세요.
아멘.
신명기 칠 장 이십육 절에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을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아멘.
가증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물건, 하나님께서 혐오스러워하시고 증오하는 물건입니다. 이것을 집에서 멀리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이 명령을 어기게 되면요, 불필요한 고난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으로 돌아왔어요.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집안에 가지고 들어오기 쉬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증한 물건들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가장 쉬운 부적이라는 것도 있을 수 있죠. 교회 청소하는데 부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하는 가운데 혹시 부적 잃어버리신 분 가져가세요 라고 했더니 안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아마 공사하시는 분이 왔다가 잃어버리고 가신 모양이다. 여러분, 부적은요, 귀신을 불러들이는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시는 물건입니다.
아멘.
그래서 혹시 문 지방에, 천장에, 농 안에, 베개 속에, 옷 안에 있다면, 혹시 시어머니가, 가족들이 주었다면 과감하게 그것을 지혜롭게 제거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우상숭배와 관련된 불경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사 지내는데 사용하는 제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혹시 나는 보지 않지만은 집에 책꽂이에 주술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들을 다 찾아서 버리십시오.
아멘.
어느 집에 가게 되면 술병들이 구구세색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술병 종류도 다양합니다. 뭐 더덕주도 있고요, 인삼주도 있고, 삼삼주도 있고, 하물며 에, 뱀주도 있습니다. 술 종류가 이렇게 많고 술병의 종류가 이렇게 많다는 거, 뭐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알려줄 이유가 없습니다. 이것이 복이 되지 않습니다.
아멘.
남 주지 마시고요, 깨트려 버리십시오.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멘.
신명기 칠 장 이십육 절에 가증한 것을 집안에 들이면 함께 멸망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멘.
집에서 가증한 것들을 제거하기로 결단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게 되면요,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죠. 이들이 은혜 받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집안에 있는 안 좋은 책들을 다 가지고 나오죠. 그 가운데 마술책들이 있습니다. 이 책이 은 오만 냥, 지금으로는 십오억 이상의 가치가 있는 엄청난 책이었습니다. 이 책들을 에베소 도시 한복판 마당에 모아놓고 다 불사릅니다. 혹시 이런 가증한 것들이 우리 가정에 있다면 이것들로 인해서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경은요, 까닭 없는 저주는 이러지 아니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요, 이 가증한 것들 가운데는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 혹시 여행하면서 여러분이 기념품으로 구입했거나 또 선물로 받은 물건 가운데 섞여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강장, 관광지에서 파는 물건들 가운데 가증한 물건들이 끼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 용어 형상이든 거북이 형상이든 뱀 모양이든 아니면 단순한 부채에 그려진 그림이 되었던, 에 목사님 이건 너무 앞서가시는 거 아닙니까? 단순한 기념품이 아닙니까? 기념품일 수도 있지만은 만든 사람의 안 좋은 영향력이 물건 속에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이런 것들이 눈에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족이 있었습니다. 세 자녀를 두고요, 아주 다복하게 살았습니다. 성실해서 사업도 잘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성실히 봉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잘 되던 사업이요, 점점 점점 기울어가는 겁니다. 또 다른 사업을 하게 되면 실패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지고 있던 집 한 채도 결국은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평소에 신앙생활을 잘했잖아요. 그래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성경에 까닭 없는 이런 고난과 저주는 없다라고 했는데 도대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혹시 집에 가증한 것들이 있다면 이것이 삶 가운데 올무가 된다라고 했는데 깨닫게 해주세요라고 집에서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오르게 하신 것이 있는데 집에 장식장에 약 구십 센티미터 되는 조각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오 년 전에 해외여행을 갔다가 너무나 멋있어서 사가지고 온 거예요. 아주 비싼 가격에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손님이 올 때마다 이것이 멋있다고 자랑했고 다들 탐을 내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걸 떠오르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과감하게 이것을 가지고 가서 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놀랄 만큼 그 이후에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사업이 회복되었습니다.
아멘.
잃어버렸던 재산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가증한 물건은 집안으로 들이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가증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이단에 깊이 빠진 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아니면 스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여러분, 눈에요, 안 좋은 것들이 안 보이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집안 구석구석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혹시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깨닫게 해달라고, 떠오르게 해달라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떠오르게 하시면 그것이 아무리 값비싼 것이라고 할지라도 처분하십시오.
아버지, 아멘.
아깝다고 남주지 마시고요. 깨서 버리십시오.
아멘.
두 번째, 라헬에게 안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안 좋은 말입니다. 아버지 라반이 계속해서 드라빔을 찾습니다. 그러자 삼십오 절에 라헬이요, 내가 배가 아파서 일어날 수 없다라고 거짓말을 하죠. 치마 밑에 훔친 드라빔을 감추고서 몸이 아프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고도 도적질하고도 도덕질이, 거짓말이 나쁜 것인지를 지금 깨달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라헬에게 안 좋은 것이 뭐라고요? 바로 거짓말하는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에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느 지역의 사람들은요, 예 아니요가 분명하죠. 그래서 못 오면 못 온다, 싫으면 싫다, 분명하게 의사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또 어떤 지역은요, 정확하게 이야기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냥 알겠어요, 알겠어요. 제가 어느 날 이제 교회에서 함께 여행을 가게 되면서 버스를 대절해야 되기 때문에 인원 파악을 한 거예요. 그래서 권사님 이번에 우리가 단합회 가는데 오실 거죠? 알겠어요. 오케이. 전화하니까 다 알겠대요. 그래서 다 오는 줄 알고 체크를 했습니다. 인원이 많아가지고 버스 두 대, 대형 버스 두 대를 대절했습니다. 그런데 오신 분은 서른 명이 안 되더라고요. 그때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제 알은 거예요. 아, 알겠어요가 이게 yes가 아니구나. <laughs> 그냥 알았다는 의미구나. 그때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알겠어요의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갈게요. 갈게요. 이래놓고 안 오시는 게 있습니다. 안 온다라고 하면 뭐라고 할 거니까 그냥 귀찮으니까 처음부터 안 갈 마음인데 가겠습니다 해놓고선 당일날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설득할 시간이 없잖아요. 귀찮을 시간이 없잖아요. 이건 악의가 없는 것이지만 악의가 있는 거짓말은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제거해야 됩니다.
아멘.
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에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거짓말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요, 거짓말을 어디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개에, 무당에, 엄행하는 자에, 살인자에, 우상 숭배자와 지금 동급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나쁘다는 거예요.
아멘.
거짓말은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아멘.
불필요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거짓의 영을 몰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원망과 불평의 말도 안 좋은 것입니다. 교회 안에 새로운 신흥 이단이 침투했습니다. 신천지 말고 원불교가 들어왔습니다. 원불교가 뭐냐? 원망과 불평과 교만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것만 안 해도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문제는요, 내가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원불교인 걸 모른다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지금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한지, 내가 지금 교회를 흔들고 분열시키고 있는지 나는 모른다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한 번은 일박 이일 속장, 팀장, 리더 수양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는 교회 핵심 멤버들이 모여 있으니까 서로에 대해서 깊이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장점 하나, 단점 하나 이야기를 하고, 장점은 더 개발하고 단점은 이제 장점은 더 확대하고 장점은 고치는, 단점은 고치는 시간으로 그렇게 가지기로 했습니다. 쭉 얘기를 하는데 권사님 한 분에 대해서 어, 단점을 이야기하기를 이 권사님은 잘 시킨대요. 이게 뭐냐 그러면 자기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데도 그냥 자꾸 남에게 시키는다는 겁니다. 그럼 뭐라고 그럴까요? 이 권사님은 당연히 나는 아니라고, 나는 내가 언제 시켰냐고 다 얘기하겠죠. 그때 함께 수련을 갔던 모든 분들이 잘 시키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서 웃으면서 넘어간 적이 있습니다. 내 모습을 내가 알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행동이나 말이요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말투나 표정이요 상대방에게 너무 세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렇지 않다고, 나는 전혀 모를 수가 있습니다. 심리학 용어 가운데 심리학자 조와 해리가 만든 조해리 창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내 모습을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나도 알고 남도 알고 있는 공개된 부분이 있습니다. 서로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 자신만 알고 남은 알지 못하는 내가 숨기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보여주기 싫어서 내가 감추고 포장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되는 마지막 부분, 남들은 다 알고 있어요. 수군거려요. 욕해요. 그런데 내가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버지,
나는 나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완벽하게 보는 겁니다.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겁니다.
아버지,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가족들이 볼 때는 그것이 보여요. 특별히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요, 이 부분을 다듬어 가시기 위해서 고난이라는 카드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빨리 안 좋은 것들이 눈에 보여져서 불필요한 고난을 당하지 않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본인이 알고 고칠 수 있으면 복이죠. 그런데 본인이 모습, 본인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이것 때문에 불필요한 고난에 빠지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그리고 부정의 말도 안 좋은 말입니다. 힘들어요, 미치겠어요, 짜증나요, 안 돼요, 못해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를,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내가 원불교에 빠져있고 내가 부정의 말을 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듣고 계십니다. 듣고 계십니다. 니네들이 말한 대로 내가 그 말을 이루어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요즘 다 카톡 사용하시잖아요. 카톡 메인에 힘들다, 우울하다, 뭐 죽고 싶다, 부정적인 단어들 사용하지 마십시오. 천국 시민이 사용할 단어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용할 단어가 아니에요. 더 힘들어지고요, 더 외로워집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멘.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반대말이 노시보 효과입니다. 나빠질 것이라고 하면 계속해서 실제적으로 나빠지는 거예요.
아버지,
몸도 아프다 아프다라고 하면 더 아파지는 거예요. 그래서 질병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평소에 사용하는 입버릇에서 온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교회, 우리 교회에 제이의 부흥을 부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마시고요, 제이의 부흥을 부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부흥이 각 기관 기관으로, 각 부서 부서로 속회로 더 번져가게 해주세요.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맞는 기도예요. 여러분, 희망적인 단어들, 희망의 용어들을 사용하십시오.
아멘. 아멘.
그래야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정에 기쁨과 소망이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안 좋은 말이 내 눈에 보여지고 내 귀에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라헬에게 또 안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잘못된 신앙 습관, 잘못된 신앙 태도가 안 좋은 것인데 이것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라헬의 신앙생활이 뭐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남편 야곱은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그러나 라헬은요, 우상을 겸하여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지금 라헬이 우상을 섬기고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영적으로 하나 되지 못합니다. 라헬은요, 자신의 잘못된 신앙생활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
자, 창세기 삼십오 장 사 절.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에 묶고. 아멘.
지금 이거는 어떤 말입니까? 아, 이 말씀의 근거에 보면 여전히 야곱의 가족들이, 야곱의 식솔들이, 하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버지,
그래서 야곱이 이 일을 더 이상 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 야곱의 식솔들, 하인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우상들을 야곱에게 다 가지고 오죠. 그래서 야곱이 대표로 이것을 나무 아래에다 파묻고 있습니다. 이것을 미루어 볼 때 여전히 라헬도요, 우상 숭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에 암 덩어리가 있는데 이것이 안 보여지면, 발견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납니다. 안 좋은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안 좋은 암덩어리가 몸에 있으면 보이는 게 축복입니다.
아멘.
그래야 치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신앙생활에 안 좋은 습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남들은 다 보는데 나는 못 봐.
아버지.
안 좋은 부분이 빨리 보여야 됩니다. 안 보이면 가장 가까운 가족들, 남편이나 아내, 내가 나에게 말해줘도 기분 나쁘지 않는 분한테 알려달라고 그러세요.
아멘.
그래서 내가 알고 고쳐야 됩니다.
예배의 태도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내가 말씀을 제대로 듣고 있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나는 모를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내가 전심으로 기도하지 않고 있는데 나는 모를 수가 있습니다. 찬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또 예전에 내가 너무나 힘들고 가난한 것 때문에 돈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어느 순간 재물이라는 것이 내 삶의 목적, 목표가 되어서 내가 달려가고 있는데 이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아버지,
못 보는 거예요. 내 성격이 너무나 깔탈스러운데 남들은 힘들어하는데 나는 알지 못해요.
아버지,
그냥 좋은 줄 알아요. 탕자는 자신의 잘못을 깨달습니다.
아멘,
그리고 스스로 돌이켰습니다.
아멘,
잘못된 생활을 내가 보고 돌이켰을 때 고난은 끝이 나고요, 행복한 아버지의 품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아멘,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도요, 얼마나 악한 왕이에요. 이사야를 죽였습니다. 악을 온갖 저질렀습니다.
아버지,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불필요한 고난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포로로 감옥에 끌려갔습니다. 외국으로 잡혀갔어요. 이 감옥 가운데 고통당하면서 스스로 깨달습니다.
아멘,
자신의 잘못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이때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하나님께서 므낫세를 회복시켜 주셨죠.
아멘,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잘못된 태도 때문에 불필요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감옥에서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깨달습니다.
아버지,
고난 가운데요, 비록 육신의 눈은 지금 보이지 않지만 영의 눈으로 내가 뭘 잘못했는지 눈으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아버지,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능력을 부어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안 좋은 것이 안 보이면 여러분 안 좋아요. 이것 때문에 불필요한 고난을 당하면 여러분 안 됩니다.
아버지, 아버지,
라헬을 보니까 안 좋은 것이 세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지 못했어요. 그게 뭐예요? 안 좋은 물건을 보지 못했습니다. 안 좋은 말을 깨달지 못했습니다. 자기 신앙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통해서 안 좋은 것들이 보여지고 들려지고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트로이 목마 너무나 유명하니까 잘 알고 계시죠? 그리스 연합군이 그 위쪽에 보면 트로이라는 작은 도시가 있습니다. 이 작은 도시 하나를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이 트로이에 아주 헥토르라는 유명한 용맹한 왕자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공격해도 또 천연 요새고 어느 군대도 정복하지 못하는 아주 철통같이 지키는 도시가 트로이라는 성이었습니다. 이때 이 그리스 연합군이 어떻게 이 트로이를 멸망시킬까 고민하다가요, 꾀를 내죠. 우리 목마를 하나 만들자. 그리고 그 가운데 특공대를 집어넣어서 이 목마를 성내로 가지고 들어가면 나와서 문을 열어주는 것으로 하자.
자, 이랬을 때 헥토르 왕자는, 트로이 왕자는 절대로 저 목마를 성내로 끌어들여서는 안 된다고 그냥 밖에서 불살라 버리자고 그럽니다. 그런데 원로들이 반대하죠. 무슨 소리냐? 저거는 신전에 신께 바쳐야 된다. 저거는 전리품이다. 성내로 끌어들여서 신전에 바치자. 아, 결국 원로들의 말이 이깁니다. 그래서 성내로 끌어들이죠. 헥토르 왕자는 보았지만은 이 원로들은 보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날 밤에 이 목마에서 적군들이 나와서 문을 열고 철통 요새였던 이 트로이 도시는요, 그리스 연합군에 의해서 그날 밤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해 안 좋은 것을 못 봐서 이 도시는요 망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안 좋은 것이 눈에 보여지고 들려지고 깨달아지는 우리 인생 복된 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